많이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에 필요로 하는 étendue. Étendue에 대한 설명은 뒷장에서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integrator로 사용되었던 로드 렌즈인데 로드 렌즈의 사이즈는 얼마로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컨덴서 렌즈로 그 집광을 시켜서 디엠디로 보내는데 그때 배율과 엔에이 값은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 그리고 각각의 projection 렌즈의 배율과 엔에이 값, 또 마지막으로 special filter의 뭐 hole size라든지 이러한 스펙들을 어떻게 결정을 해 나가면서 각각의 모델, 모듈들을 연결해 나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그 어, 광원부고요. 이게 엘디예요. 엘디가 광량이 충분하지 않아서 약 한 이십 개 정도의 엘디를 array로 이렇게 만들어서 optical fiber로 연결을 해서 하나의 광원으로 만들어서 뽑아냅니다. 뽑아낼 때 그 광원의 직경이 약 영 점 육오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그때 엔에이 값이 영 점 이가 됩니다. 근데 이 광원에 대해서 우리가 étendu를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étendu는, étendu가 뭔지 아시죠? <laughs> Étendu는 그 말이 어려워요. 그렇죠? Étendue. Étendu는 광원, 그러니까 어, object라고 얘기를 할게요. Object가 좀 광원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음, 다른 것이 될 수도 있겠는데 이 étendu는 어, object의 면적에 면적 곱하기 그 object에서 발산해서 나가는 solid angle이라는 게 있어요. 입사돼서 나가는 그 발산각인 solid angle을 곱한 값이 이제 받는 쪽 detector 쪽에서의 detector 사이즈의 면적에다가 그때 detector로 들어오는 solid angle, 다시 얘기해서 입체각에 꼬깔콘 같이 생긴 이렇게 이제 들어오겠죠. 그 들어오는 각도를 곱한 값이 같다라는 거가 étendu의 보존 법칙이고요. Étendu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그 소스의 그 면적에다가 그때 소스에서 나가는 그 입체각, 그러니까 꼬깔콘의 각도를 곱한 값이 étendu가 되겠습니다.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입체각 자체가 삼 차원이라서 우리는 삼 차원을 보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삼 차원을 머릿속에다 그리라고 하면 이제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면이 편해요. 계산하는 게. 그래서 이 étendue 대신에 이 étendu하고 그 비, 그 뭐야, 비례하는 Lagrange invariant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Lagrange invariant 제곱에 비례를 하는데 Lagrange invariant는 어떻게 되냐면 반경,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까 이제 면적이라는 개념이 나왔는데 Lagrange invariant는 이제 불변량인 거죠. 레그랭, 라그랑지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낸 불변량이 되겠습니다. 이 양은 그 면적 대신에 R 값, 그 반경 값에다가 solid angle 값 대신에 이와 같은 세타로 나가는 엔에이 값을 곱한 값이 Lagrange invariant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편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면적에서 길이의 단위로, 그 다음에 solid angle 입체각에서 세타의 단위로 바뀌어서 우리가 계산을 해도 étendue와 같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étendue를 본다, 보는, 보지만 그 계산은 Lagrange invariant를 계산을 함으로써 étendue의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나요? 난 싫다. <laughs> étendu를 봐야 되겠다라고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계산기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해놓은 상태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스에 대한 Lagrange invariant를 보면은 이제 요 직경에 대한 반경을 가져간다고 그랬죠? 반값. 어? 그래서 half size를 가져가게 되면 이분의 영 점 육오가 되고요. 그때의 세타 값은 엔에이 값으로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영 점 이를 하면 요 Lagrange invariant 값은 소스의 영, invariant 값은 영 점 영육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소스에 대한 거다. 그래서 S를 제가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스에서 나오는 것을 인, integrator인 로드 렌즈나 fly eye 렌즈로 보내기 위해서 여기 이제는 fiber로 이렇게 이제 연결을 시켜요. 커넥터를. 왜냐하면 소스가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광학계에다 달, 바로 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fiber를 통해서 광학계 쪽으로 연결을 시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얘가 영 점 영육오를 내가 손실 없이 다 가져가고 싶죠. 우린 보통 그 나오는 광량에 대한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Lagrange invariant 영 점 영육오보다는 큰, 그러니까 fiber 쪽에서의 Lagrange invariant는 영 점 영육오보다 큰 또는 같거나 이렇게 가져가고 싶은 거예요. 크거나 같거나 이렇게 가져가고 싶어서 제가 그 fiber의 diameter를 영 점 팔 밀리미터로 어, 가져가겠다라고 정한 겁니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나는 똑 맞는, 그러니까 이렇게 꼭 맞는 영 점 육오짜리를 가져가겠다라고 해도 뭐 누가 뭐라고 안 합니다. 그렇죠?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저는 영 점 팔 밀리미터를 가져가겠다라고 이렇게 제가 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오를 이렇게 딱 끼는데 이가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그래서 얘 이, 이 align을 시킬 때 너무 꼭 맞으면 우리 뭐 시, 그 신발도 왼쪽 오른쪽 똑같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영 점 육오를 꼭 맞게 그 만들지 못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간 넉넉하게 마진을 가져가서 그 single fiber core가 되겠습니다. 영 점 팔 밀리미터짜리 직경이 그리고 엔에이 값 영 점 이 그대로 받는 이러한 fiber로 그 연결을 시키, 어, 시키겠다라는 거죠. 그럴 때 이 fiber에 대한 Lagrange invariant는 당연히 이제 영 점 영팔로서 소스에 대한 Lagrange invariant보다 크죠. 그러니까 이제 광손실 없이 나는 fiber를 선택했다라는 것이 되고요. 요 뒷단에 이제 fiber 뒷단에 만들어지는 것이 이제 rod lens가 나옵니다. 예, 이제 한꺼번에 볼게요. 이제 요 조명 광학계 부분이 되는데 이제 rod lens와 이제 광원을 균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rod lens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rod lens와 이제 디엠디가 나와요. 그리고 그 사이에 얘를 집, 요 rod lens에서 나오는 면광원이에요. 이 면광원을 집광해서 디엠디로 이제 뿌려줘야 되는 거죠. 뿌려주려고 할 때 그 광학계가 condenser 렌즈로 이제 번역하면 집광 렌즈가 됩니다. 집광 렌즈라는 것이 들어가는데 요것과 이제 이러, 요, 요 광학계의 스펙을 이제 우리가 정하자라는 거죠. 디엠디는 정하, 왜 안 정하느냐? 디엠디는 <laughs> 이미 만들어진 걸 갖다 사다 쓰는 거예요. <laughs> 네, 티아이알 살 거를 보통 쓰는데 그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사 거죠. 그래서 우리는 티아이알 사 거를 쓰는데 이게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사이즈는 십사 밀리미터 by 십 밀리미터짜리 디엠디를 가져가서 쓰고요. 사다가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내가, 어, 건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십, 어, 십사 미, 십사 by 십 밀리미터짜리 디엠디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얘는, 어, 일공이사 칠육팔 개. 그러니까 여기에 일공이사 개, 여기 칠육팔 개의 이런 이제 쬐꼬만 이제 아까 micro mirror라고 그랬잖아요. 일공이사 개, 칠육팔 개의 디엠디가, 어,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cell size가 이제 여기가 일공이사가 들어가고 여기 칠육팔 개가 들어가면 cell size는 십삼 점 육팔 정도가 돼요. 마이크로미터. 그러니까 하나의 cell size가 십삼 점 육팔 마이크로 정도 되는 그러한 이제 디엠디의 array를 사용하는 게 되고요. 이 디엠디의 aspect ratio는 이제 십사 대 십이니까 일 점 사가 되는 거죠. condenser 렌즈를 여기다 놓고 얘와 얘를 보시면 얘는 object고 얘가 이미지다라는 거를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원래 렌즈가 있으면 항상 object가 있고 이미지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rod lens는 object가 되는 거고 디엠디는 이미지가 되는 게 되죠. 이렇게. 그럴 때 이 condenser 렌즈의 얘가 이제 얘를 확대시켜서 이렇게 이제 변, 이렇게 대, 만들도록 이제 하는 역할을 컨덴서 렌즈가 하게 되는 건데, 이 로드 렌즈는 어, 사이즈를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로드 렌즈도 어, 굉장히 종류가 많죠. 그리고 또 뭐 안 되면 주문 제작해서 뭐 만들 수도 있습니다. 로드 렌즈는 이제 막대기 렌즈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대처럼 생긴 <laughs> 렌즈예요. 이렇게 육면체, 기다란 직육면체처럼 생긴 렌즈가 로드 렌즈가 되겠습니다. 그럴 때 이제 로드 렌즈의 사이즈를 결정을 또 하고 가야 되는데, 이제 오브젝트의 사이즈를 결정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결정하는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면, 광손실을 가져가지 않으면서도 étendu를 최소화하는 쪽으로, 그러니까 손실은 안, 안 적게 가져가되 étendu는 적게 가져가야 된다. 왜 그러냐면 점점 étendu를 크게 가져가면 나중에 끝에 있는 광학계에서는 étendu가 무지하게 커져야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사이즈가 무지하게 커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사이즈가 커지면 광학계는 어려워져요. 설계도 어렵고 제작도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étendu를 적게 가져가서, 다시 얘기해서 Lagrange invariant는 작게 가져가서.